안녕하세요, 농촌브라더입니다. 집 앞 텃밭에 방울토마토를 친구한테 얻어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원순만 키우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먼저 심어놓은 방울토마토인데 많이 크기도 했는데 이 참외하고 수박을 심어놔 가지고 일조량이 안 들어와서 이 방울토마토가 잘 안 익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수직 재배를 해서 지금 한 2m 정도 올라왔는데 방울토마토가 지금 이렇게 열기는 열었습니다. 한 줄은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 여기 한 줄은 죽을랑 말랑 해가지고 제가 남겨뒀었습니다. 그냥 혹시 살면 살고 죽으면 죽는다 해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그래도 살아났습니다. 그래서 이 살아난 것도 수직 재배 작업을 해주기 위해서 지금 이쪽 파이프하고 이쪽 파이프하고 고정을 해서 좀 짱짱하게 고정을 시켰고요. 지금 이쪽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위에다가 끈을 묶어 가지고 토마토 원순을 이 지금 방울토마토 너저분하게 널려 있는 방울토마토를 고정해 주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거 심어 놓고 정리를 하나도 안 해 놓은 상태인 방울토마토인데 밑에 부분에다가 그냥 한 바퀴 묶어줍니다. 묶어줄 때 원대가 좀 더 크기 때문에 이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틈을 주고 묶어주면 이 대가 커가면서 밑에가 굵어지기 때문에 여유 공간을 남겨주고요. 지금 이거 관리를 안 해가지고 이 원순을 이제 이 마디마디 이렇게 돌려가지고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꾸부정 꾸부정 해도 이 수직으로 원순을 잡아주면은 금방 또 하늘을 보고 올라오기 때문에 마디마디 방울토마토 이 순들을 고정을 해줍니다. 작년에 방울토마토를 심었었는데 이 방울토마토 진짜 관리 안 하면 옆에서 순들이 나와가지고 진짜 방울토마토 많이 열기는 합니다. 근데 결국은 땅으로 떨어지는 방울토마토가 더 많이 생기죠. 그래서 올해는 방울토마토를 수직으로 해가지고 잘 가꾼 이 마디마디에서 나오는 방울토마토만 먹기 위해서 지금 원순 재배를 합니다. 지금 원순을 이렇게 올렸는데 제가 전혀 관리를 안 해놓은 상태에서 토마토 순들이 지금 그냥 니 멋대로 내 멋대로 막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. 이 방울토마토도 보면 이 곁순들이 마디마디에서 나옵니다. 이런 곁순들을 제거를 해줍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지금 곁순이 제가 제거를 안 해가지고 이쪽으로도 영양분이 많이 가기 때문에 대들이 지금 잘 크지 않고 있었습니다. 이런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곁순 정리, 마디마디에서 나오는 곁순, 또 위에 마디에 오면 지금 쬐끄맣게 나긴 했는데 이런 거 없애주고, 위에 마디에도 역시 곁순. 지금 여기 보면 또 있죠. 이 마디마다 나오기 때문에 방울토마토는 관리를 안 해주면 진짜 감당이 안 되는 게 또 이 방울토마토 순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순들을 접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지금 원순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곁순 정리를 해주면 방울토마토가 금방 또 타고 올라가거든요. 갑자기 조금 뜬금없죠? 애플 수박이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. 대롱대롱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오이를 노각을 만들었습니다. 이게 원래가 미니 노각이 되는 오이더라고요. 미니 오이를 안 따니까 미니 노각이 이렇게 됐습니다. 노각들도 많이 있습니다. 미니 오이들도 지금 많이 위에 올라가면서 달려있죠. 참외도 많이 달렸는데 참외는 안 익었네요. 자, 방울토마토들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자, 땅콩호박입니다. 그리고 미니 단호박, 그리고 가지고추, 이건 엄지고추입니다. 가지도 굉장히 많이 열었습니다. 와, 가지나무 하나 심었는데 몇 개 더 심었으면 진짜 가지 엄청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청양고추입니다. 제가 안 따가지고 청양고추가 빨갛게 많이 익었습니다. 제가 중간에 이렇게 영상을 넣는 이유는 깜짝 텃밭 이벤트 2차입니다. 영상을 도중에 안 보신 분들도 있고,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도 있고, 영상을 다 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많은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중간에 이벤트 영상을 집어넣습니다. 깜짝 텃밭 2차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농촌브라더 글씨가 들어간 분들만 참여한 걸로 생각하고 이 뽑기를 해서 3분 정도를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쟁자가 조금이라도 덜 나오게 하시려면 댓글에 티 안나게 농촌브라더가 들어가면 좋겠죠. 그리고 댓글에 이벤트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뭐 이런 문구가 들어가면 또 경쟁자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 풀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유리한 이벤트니까 티 안나게 아무도 모르게 하시면 경쟁자가 조금입니다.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깜짝 이벤트. 여기 밑에 부분에 묶어주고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가게 해가지고 다시 고정을 해줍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마디마디마다 돌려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마디가 <laughs> 두 군데에서 마디가 나와가지고 정리가 필요하죠. 이렇게 그냥 마디마디에다가 돌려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아예 관리를 안 해놓으니까 순들이 지금 정신이 없네요. 자, 지금 여기까지 올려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여기는 두 갈래가 나와 가지고 이쪽이 원순 같은데 지금 이쪽에서 곁순이 나와 가지고 이 곁순이 더 잘 자라고 있네요. 이 원순보다. 곁순 정리를 안 해놓으면 이런 상황이 발생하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원순이든 아들순이든 하나만 올리면 괜찮습니다. 원래 이 방울토마토는 원순을 하는 게 좋지만 지금 때에 따라서 원순이 망했기 때문에 옆에 순을 키우겠습니다. 자, 지금 이거는 곁순이 이렇게 자란 건데요. 원순을 제치고 곁순을 이렇게 마디마디, 뭐 이거 찝어주는 집게로 찝어주면은 더 확실히 좋겠죠. 아, 이거 지금 열매가 여는 그건데 부러졌습니다. 그럼 일찌감치 그냥 떼버리세요. 위에 올라가면서 마디마디에서 또 달리기 때문에 이렇게 마디마디 돌려주면, 자, 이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수직으로 재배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도 역시 곁순, 곁순 이렇게 정리하면 방치해 놨던 방울토마토를 수직으로 이렇게 세웠습니다. 이렇게 너저분하게 놔둘 때보다 확실히 관리가 이제 돼가죠. 이렇게 해 놓으면 여기는 제가 심어 놨을 때부터 이 원순들을 관리해 왔기 때문에 깔끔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한 번씩 이 순을 쳐다보면 이쪽 부분 원순이 있는데 이 끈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원순을 그냥 시간 날 때 이렇게 한 번씩 돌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또 올라가서 또 이만큼 올라가면 또 여기서 한 바퀴 돌려주고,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면 이 방울토마토를 깔끔하게 수직 재배를 할 수 있습니다. 농촌브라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